사고물건. 내가 사는 지역에서 상당히 유명한 사고물건인데 오 층짜리 건물로 건축 연수는 십오 년에서 십칠 년 정도 된 방 세 개짜리 맨션입니다. 칠, 팔 년 정도 전인가 삼백삼 호에 사는 삼십 대 후반에 접객업에 종사하던 여자가 극단적 선택을 했습니다. 원인이나 자살 방법은 모르겠지만 집주인이 그 후 욕실을 새롭게 고쳤다는데 아마 욕실에서 그런 선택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머지않아 삼백이 호가 이사를 가고 삼백사 호도 이사를 나갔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우리 회사에서 삼백사 호를 손님에게 소개시켜줬었는데 그 여자분이 반년도 되지 않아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우연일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근데 이상한 소문이 순식간에 퍼집니다. 밤에 보면 사람 그림자가 집안에 보인다던가, 삼 층에 입주하면 사람이 죽는다던가. 그래서 삼 층 입주자들이 점점 떠나가게 됩니다. 멍청한 이야기지요. 집주인은 곤란해졌습니다. 지금부터가 상당히 재미있는데요. 근처 스시점에서 일하는 신참이 초밥과 장어구이 주문을 받아서 배달을 갔다고 합니다. 벨을 누르자 여자 목소리로 네 하며 대답을 해서 집 앞에 서서 기다렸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나오질 않았다고 합니다. 기다리다 지쳐서 저기요 하고 말을 하니 복도 쪽 창문 바로 안쪽에 여자 모습이 보입니다. 신참은 이상한 곳에 온 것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 거기서 가게에 전화를 했다고 합니다. 그 상황을 대강 설명하고 주소를 말했더니 그냥 바로 돌아오라는 말을 들어서 가게로 돌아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집은 문제의 삼백삼 호였던 겁니다. 가게 고참은 그 맨션 삼 층에 사람이 살지 않는다는 것을 당연히 알고 있었지만 배달 주소까지 자세히 들은 것은 아니라서 신참의 이야기를 듣고 소름이 돋아 바로 돌아오라고 했던 것입니다. 초밥과 장어구이의 조합도 그 여자 생전에 자주 주문해서 배달시키던 음식 조합이라고 합니다.
그 당시 이십 대 초반이었던 나는 젊은 패기에 그만두면 좋았을 것을 내게 그 이야기를 들려준 신참 녀석과 또 다른 한 명을 동원해 셋이서 심야에 삼백삼 호에 들어가 보자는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당시 근무하는 부동산 회사에 삼 층에 열쇠가 몇 개 있었습니다. 스시집에서 도원 결의한 이틀 후 신참 녀석의 일이 끝나길 기다렸다가 밤 한 시에 셋이서 그 맨션으로 향했습니다. 우리 회사는 열쇠 관리 같은 건 아예 하지도 않기 때문에 손쉽게 열쇠를 손에 넣을 수 있었습니다. 손전등을 하나 들고 귀신들은 납을 싫어한다는 얘기를 어디서 주워들었는지 그 녀석이 얇게 갈아서 가져온 납으로 된 단검. 그리고 만약에 도망갈 때 지갑 같은 것을 떨어뜨리면 안 되겠기에 그런 것들은 모두 차에다 두고 임전태세에 들어갔습니다. 이 맨션은 오 층짜리이지만 엘리베이터가 없습니다. 지금은 오 층 이상 되면 엘리베이터를 설치해야만 하지만 오래된 건물에는 없는 경우가 꽤 많았습니다. 계단을 올라 삼 층으로 들어갔습니다. 삼 층 복도는 가끔 탐험오는 사람들을 놀래키려는 녀석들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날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계단 쪽에 달려있는 전등은 전부 꺼져 있었습니다. 신참 녀석은 배달을 왔던 때의 생생한 경험을 떠올린 듯 상당히 쫄아 있었습니다. 나 또한 한밤중에 보는 삼백삼 호실의 문 바로 안쪽에 여자가 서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다가가기가 너무 망설여졌습니다. 셋이서 무서워, 위험해 같은 말들을 내뱉으며 삼백삼 호 앞에까지 천천히 걸어갔습니다. 같이 갔던 다른 녀석이 야, 이 문구멍으로 만약 우리를 보고 있다면 와, 소름 돋는다. 그런 말을 하는 바람에 셋 모두 그 문구멍을 정면으로 바라보지 못합니다. 우린 정신을 가다듬고 벨을 눌러보기로 합니다. 누가 누를지를 두고 의견이 갈립니다. 두 녀석은 당연히 부동산에서 일하는 내가 해야 하지 않겠냐고 우겨댔지만 나는 아무래도 너무 무서워서 거절했고 귀신을 보려면 신참 녀석이 배달했을 때와 같은 상황으로 시작하는 게 맞을 것 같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말해놓고 보니 너무 무서운 말을 해버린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둘은 반론을 하지 못했고 신참 녀석이 모든 것을 떠안게 되어버리고 맙니다.
어쩔 수 없이 신참이 벨을 누릅니다. 우리 말곤 아무도 없는 복도에 벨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그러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두 사람에게 떠밀려 신참이 입을 엽니다. 땡땡 스시점입니다. 배달 왔습니다. 모기 소리로 말하는 신참. 나는 저러면 들리냐? 라는 생각을 했지만 그 이상은 더 시키지 않았습니다. 한참을 기다렸는데도 아무 일도 없습니다. 셋은 가슴을 쓸어내리면서 다음 단계로 들어갑니다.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열쇠로 문을 따고 안에 들어가는 겁니다. 물론 그건 제가 해야 하죠. 이젠 물러설 수도 없습니다. 주머니에서 열쇠를 꺼낸 후 열쇠구멍으로 다가가서 두 놈을 쳐다봅니다. 두 녀석은 저를 바라보며 강하게 머리를 끄덕입니다. 열쇠를 넣고 자물쇠를 해제하고 나서 다시 열쇠를 잡아 뺍니다. 손잡이를 잡고 문을 가볍게 조금 열어보려고 했더니 움직이지 않습니다. 오랫동안 문을 열지 않았던 때문인지 가장자리가 녹이 슬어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귀찮게 된 것입니다. 힘을 꽤 써야만 열릴 것 같았던 것입니다. 하고 문을 잡아당기자 하면서 문이 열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 시점에서 조금 더 잡아당기니 문이 열렸습니다만 그 바로 다음 순간 하는 엄청난 소리와 함께 문이 뭐에 걸렸습니다. 어? 체, 체인이 걸려있어. 웬일인지 문 안쪽에서 체인이 걸려있는 겁니다. 이제 더 이상은 안 됩니다. 우리들은 서로 말도 못하고 계단을 뛰어내려와 차에 타고 그 자리에서 도망갑니다. 다시 문을 잠그는 것을 잊어버렸지만 그런 건 아무래도 좋았습니다.
신참 녀석은 다음날 고열에 시달려서 가게를 쉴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나는 더 이상 그 물건을 알선하는 게 너무 무서워서 그 후로는 한 번도 입에 담은 적이 없었는데 다른 부동산 업자가 삼 층에 외국인들 몇 명에게 임대를 놓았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나중에 신참 녀석에게 들은 이야기인데 그 후로도 초밥과 장어구이 주문이 두 번 정도 더 들어왔었다고 합니다. 물론 그 삼백삼 호에서 말이죠.